밤늦게 허기가 져서 야식을 시켜 먹는 분들 많으시죠? 그런데 이때 먹는 그 음식이 뇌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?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우리가 무심코 선택하는 이 음식이 왜 뇌 건강을 서서히 망가뜨리는지, 그리고 어떤 점이 특히 위험한지 명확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. 작은 한 끼의 선택이 내일의 집중력과 기억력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인천에 사는 60대 박모 씨는 퇴직 후 늦게까지 TV를 보며 아침은 거르고 야식을 즐기는 습관이 있었습니다. 그의 단골 메뉴는 늘 짜장면과 볶음밥 세트였습니다. 평소 중국 음식을 좋아해 치킨보다는 짜장면이나 볶음밥을 자주 시켜 드셨는데요. 몇 달이 지나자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전날 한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. 병원 검진 결과 특별한 뇌질환은 없었지만 수면 중 뇌의 글림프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노폐물 배출이 원활하지 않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치킨이나 피자를 야식의 대표 메뉴로 떠올리지만 의외로 그보다 더 뇌 건강에 치명적인 음식이 바로 짜장면입니다. 짜장면의 핵심 재료인 춘장은 기름에 오래 볶아 만드는 고열 조리 소스로 이 과정에서 산화된 기름 성분이 다량 발생합니다. 여기에 흰 밀가루로 만든 정제 탄수화물면 그리고 나트륨 함량이 높은 양념이 결합하면 뇌 건강에는 최악의 조합이 완성됩니다. 문제는 이 조합이 단순히 칼로리가 높은 것을 넘어 밤 시간대에 뇌가 스스로를 회복하는 과정까지 방해한다는 점입니다. 우리 뇌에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청소 기능이 있어 수면 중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제거합니다. 그런데 밤에 짜장면처럼 고지방 고탄수화물 음식을 먹으면 이 청소 속도가 느려지고 일부 노폐물은 그대로 남게 됩니다. 그 결과 다음날 아침 두통이나 집중력 저하를 경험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기억력 감퇴나 인지기능 저하로 이어질 가능성도 커집니다. 특히 40대 이후에는 이런 영향이 더 두드러져 단순한 야식 습관이 뇌 건강 전반을 무너뜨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건강에 치명적인 또 하나, 혹시 야식 메뉴로 중국집에서 볶음밥, 단무지를 곁들여 드시나요? 60세 김모 씨는 퇴근 후 친구들과 늦은 밤 단골 중국집에서 야식을 즐기는 것이 생활의 일부였습니다. 메뉴는 늘 짜장면 아니면 볶음밥, 그리고 단무지가 빠지지 않았죠. 김 씨는 고혈압과 초기 당뇨 진단을 받은 상태였지만 가끔 먹는 건 괜찮다는 생각으로 큰 걱정 없이 식사를 이어갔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자 머리가 무겁고 어지럼증이 심해 병원을 찾았습니다. 검진 결과 전날 밤 과도한 나트륨 섭취로 인해 혈압이 급상승했고 혈당 변동폭도 커져 뇌 혈류 흐름이 일시적으로 떨어진 것이 원인이었습니다. 볶음밥은 탄수화물과 포화지방이 극단적으로 높아 혈관에 부담을 주고 단무지는 식초, 설탕, 나트륨이 한꺼번에 들어있어 혈압과 혈당 조절에 큰 악영향을 미칩니다. 특히 김 씨처럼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경우 이런 조합은 단 한 끼로도 뇌 건강을 크게 위협할 수 있습니다. 최근 뇌과학 및 영양학 연구에서는 자정 이후 고지방 고탄수화물 음식을 섭취하는 습관이 뇌 기능에 미치는 영향을 집중적으로 분석했습니다. 연구팀은 40대 이상 성인 1,200명을 대상으로 식습관과 인지 기능 검사를 병행했는데, 밤 12시 이후 기름진 음식이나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주 3회 이상 하는 그룹에서 단기 기억력과 문제 해결 능력이 평균보다 15에서 20% 낮게 나타났습니다. 그 원인은 앞에서 말씀드린 수면 중 뇌의 청소 시스템인 글림프 시스템 활동 저하였습니다. 밤늦게 고열량 음식을 먹으면 혈당과 중성지방 수치가 급격히 상승해 뇌 혈류 속도가 느려지고 이로 인해 노폐물 배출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또한 소화기관이 과도하게 작동하면서 깊은 수면 단계에 도달하기 어려워져 뇌 회복 시간이 줄어듭니다. 특히 40대 이후에는 뇌세포 재생 속도가 젊을 때보다 느려져 이런 습관이 반복되면 뇌기능 저하 속도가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. 연구진은 늦은 밤 고지방 고탄수화물 식사를 피하는 것이 기억력 유지와 인지 기능 보전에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떤 야식이 뇌 건강에 좋을까요? 70대 이모 씨는 몇 년 전부터 늦은 밤 출출할 때마다 라면이나 튀김류를 즐겨 먹었습니다. 하지만 건강검진에서 혈압과 혈당 수치가 악화된 것을 확인하고 의사의 권유로 식습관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. 고지방 고탄수화물 야식을 끊고 대신 바나나 한 개와 아몬드, 호두 같은 견과류 한 줌을 야식으로 선택했습니다. 바나나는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 숙면을 돕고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산은 뇌세포 건강을 지켜줍니다. 또한 잠들기 전 따뜻한 우유 한 잔을 곁들이면 트립토판 성분이 뇌를 진정시켜 깊은 잠에 쉽게 들 수 있습니다. 가끔은 삶은 계란을 곁들여 단백질을 보충했고 이는 밤 동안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지 않도록 도와줬습니다. 이렇게 3개월간 야식을 바꾸자 이 씨는 아침 두통이 거의 사라지고 전날 일을 기억하는 능력도 좋아졌다고 합니다. 포만감을 유지하면서도 뇌를 자극하지 않는 이런 간단한 야식 습관이 시니어의 뇌 건강을 지키는 작은 비결이 된 것입니다. 오늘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첫째, 밤늦게 먹는 짜장면은 춘장의 기름, 정제 탄수화물, 높은 나트륨이 결합해 뇌 청소 기능인 글림프 시스템을 방해합니다. 둘째, 짜장면과 함께 먹는 볶음밥 단무지 조합은 탄수화물, 포화지방, 나트륨이 한꺼번에 많아 뇌 혈류를 떨어뜨리고 특히 고혈압 당뇨 환자에게 위험합니다. 셋째, 자정 이후 고지방 고탄수화물 야식을 자주 먹으면 기억력과 문제 해결 능력이 저하되고 40대 이후에는 장기적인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넷째, 바나나와 견과류, 따뜻한 우유, 삶은 계란처럼 뇌를 진정시키고 숙면을 돕는 건강한 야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 밤 야식을 선택할 때 꼭 기억하세요. 무심코 먹은 한 그릇이 내일 아침에 집중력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. 이왕 먹는 야식, 뇌를 지키는 메뉴로 바꿔보세요. 여러분의 내일 아침이 달라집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야식을 자주 먹는 가족이나 친구, 지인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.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뇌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